자, 구경하시는 관객분들이 순서를 조금만 아셔야 될 것 같아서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저쪽에 계신 우리 누님이, 언니가 이분이 노래를 아주 잘하시던데 노래 언제 하냐고 그래서 이분 노래를 먼저 시키겠습니다. 네, 이분은 생긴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우 잘생겼지요. 네, 임자가 없어요. 막 찍어도 됩니다. 그리고 아무나 좋아하십니다. 그리고 팀별로 제가 보니까 저쪽에 처음부터 리허설 때부터 보신 우리 사장님 노래 한 곡을 요 연주자, 여자 연주자 끝나고, 요 노래 끝나고 나면 노래 한 곡을 준비해 주시고요. 요쪽 팀에서도 대표 주자 제일 예쁜 사람 나올 거죠. 네, 제일 예쁜 사람. 노래 잘하고 이런 건 상관없어요. 제일 예쁜 사람 한 사람. 요렇게 노래 둘을 먼저 하고, 그리고 이제 사실 요 무대가 노래자랑 무대는 아니긴 한데 우리가 사장님한테 여쭤봐가지고 사장님한테 허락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일단 노래하고 또 신청곡을 받고 이런 식으로 돌아가고, 요분 끝나고 노래 두 분 끝나고 저 여성 연주자분 두 곡 신청곡 아까 하고 포함해서 하고 소프라노 연주자가 한 분 계시거든요. 이렇게 일단은 그렇게 한 템포를 돌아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니까 분위기가 너무 있는 것 같아가지고 말할 동안 제가 엉뚱한 소리 해도 될 것 같다. 혹시 가왕 나훈아님 아세요? 예, 나훈아님이 김지미라고 하는 아주 예쁜 여배우와 결혼했다 바로 헤어졌어요. 그죠? 그 김지미라고 하시는 분이 연상이었거든요, 당시에. 근데 그분 두 분이 막 언론에도 세기의 결혼식인 것처럼 막 그랬는데 왜 바로 헤어졌는지를 혹시 아세요? 그건 기자들도 몰라요. 근데 제가 오늘 여러분, 여기 계신 여러분들에게 이 급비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밤에 잠자리에서 그 우리 나훈아 씨가 다리를 이렇게 올린 거예요. 뭐 그럴 수 있잖아, 부부인데. 그 좀 무겁지 싶어가지고 그 물어봤어요, 나훈아님이. 아, 이거는 누구 발이게? 이렇게 물어봤대요. 그러니까는 그건 내 사랑하는 훈아 발 이런 거예요. 그 발이 이 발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우리 뭐 왜 남자들은 발이 하나 더 있잖아요, 그죠? 예. 그래 이제 반대로 이제 거꾸로 올렸는데 김지미 씨가 물어본 거예요. 나훈아 가왕 나훈아님한테 이건 누구 발이 이게 이랬어요. 뭐라 그랬는지 아세요? 그것 때문에 헤어졌어. 그게 연상이잖아. 이렇게 대답한 거야. 경상도 사투리로. 누나 발이라고 했으면 헤어졌겠나. 지미 씨발 이랬어요. 이 타임에서 웃어야 되는데 안 웃잖아. 형님이 가르쳐준 건데 안 웃잖아 지금. 제가 어디 가서 사회 보면 욕은 안 먹는데 오늘 좀 썰렁하지요. 죄송합니다. 멋진 분의 노래 두 곡입니까? 예, 노래 두 곡을 듣고 그 다음 여성 연주자 두 곡, 신청곡 받은 거 두 곡, 그리고.